광고를 우리 나기철 목사님 해주시겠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상당히 좀 마음이 졸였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시는 여러분들을 보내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예, 한번 인사를 그렇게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그게 제일 좋은 그 광고 내용은 여러분들 그 가지고 있는 유인물 뒤편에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리 충청협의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신 예, 모든 분들, 예, 그리고 이번 행사를 위해서 예, 특별히 참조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 이제 선물 추첨 하는데 이렇게 선물도 기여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한 분 한 분에게 선물 보따리를 좀 많이 드리려고 어, 여러분들이 애를 많이 쓰셨는데 예, 참 감사를 드리고요. 예, 그리고 바쁜 여정에도 이, 오늘 이렇게 순서를 맡아주셔서 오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정경 회장님 이하에 이제 오늘 오시기로 다 약속이 됐는데 갑자기 어떤 일들이 아마 있었던가 봅니다. 그래서 오늘 참여를 하시지 못한 분들에게도 또 마음으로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매번 우리 체육대회 이 행사를 할 때마다 이렇게 점심도 또 여러 가지 만찬으로 섬겨주신 특별히 남현교회 당회원들과 우리 남현교회 당회장 목사님이신 이춘복 목사님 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성이 담긴 작은 선물들을 이렇게 우리가 준비가 했는데 마치시고, 예, 마치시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돌아가시면 좋겠고요. 어, 이제, 어, 여러분들이 그 밑에 그 일정이 표가 있는데, 그 일정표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에, 고향교회 방문, 이제 이천십팔 년도 시월 십구일 날 에, 장소는 수원교회로, 어, 이제 우리 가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에, 우리 그 구제부에서도 제가 잠깐 내려갔다 왔는데, 에, 수원에, 에, 어, 부여에, 부여 내에 속해 있는 그 수원교회라고 하는 교회, 에, 사택과 교회가 전부가 전소가 돼 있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그 충청협의회 우리 그 또 회원이시기도 하시, 하시지만 예, 충청노회 그 위원장 계시는 우리 목사님이 잠깐 그 부분에 대해서 한 일, 이 분 예, 말씀을 해주시겠다고 하니까 제 광고 끝나고 나서 잠깐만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말씀 들으시고요. 그리고 저기에 예, 한 가지 중요한 광고는 우리가 내년도에, 예, 내년도에 수련회를 갑니다. 그런데 수련회를 우리가 이제 해외로 이렇게 예, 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용지가 어떻게 다 준비가 됐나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참석하실 분들에 대해서 의사 표현을 좀 여러분들이 미리 해주시면 예, 우리가 준비하는데 이제 부족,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따 점심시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용지를 좀 나눠드리면 예, 내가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 예, 내년도에 모든 일들을 또 진행을 해 나갈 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어, 충청노회 그, 그 구제 위원장, 예, 대책위원장, 예, 우리 되시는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한 이 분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